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역사 거꾸로 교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 20쪽에서 21쪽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다 공부해 볼게요. 자, 학습 목표는 동학농민운동의 전개 과정을 시기별로 나누고 그 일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동학농민운동의 배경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열강의 경제 침탈에 대한 반감이 높아가다입니다. 동학농민운동의 첫 번째 배경은 이제 농민층의 동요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농민층의 동요가 온 이유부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임오군란 뒤에 청해 상인은 일본 상인과 경쟁하며 조선의 내륙 깊숙이 진출합니다. 자, 청나라가 임오군란을 진압하면서 조선에 대한 내정 간섭이 훨씬 더 심해졌어요. 그래서 청나라 상인들을 위해서 특별한 조약을 하나 맺는데요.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이라고 합니다. 이 조약으로 인해서 원래는 항구 주변에 몇 미터 안에까지만 활동을 할 수 있었던 상인들이 내륙 깊숙이 조선 어디든 가고자 하는 곳이라면 어디든 갈 수 있게 이제 바뀌게 됩니다. 청나라 상인들이 이런 혜택을 받게 되니까 일본에서도 아, 그럼 우리 일본은 이라고 이제 딴지를 걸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본도 똑같은 조건으로 조일 수호 조규 속약이라는 조약을 맺게 돼요. 이렇게 됨으로써 결국 청나라 상인과 일본 상인들이 조선 어디에서라도 돌아다니면서 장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조선의 상인들이 엄청 큰 피해를 입어요. 왜냐하면 이전에 조선 상인들은 항구에서 일본 상인들과 청나라 상인들한테서 수입품을 사가지고 요거를 지방에 그 조선 곳곳에 갖다 파는 역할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선 상인들이 필요 없어진 거야. 일본 상인, 청나라 상인들이 직접 가서 팔게 되니까 조선 상인들이 엄청 큰 피해를 보게 된 거죠. 네, 그래서 특히 이제 한양의 상인들, 그러니까 서울의 상인들은 이런 외국 상점들, 청나라나 일본 상점들을 철거해달라고 요구를 하면서 큰 시위를 벌입니다. 이 시전 상인들은 황국중앙총상회라는 그 단체를 결성하고요. 상권 수호 운동을 아주 거세게 벌여나가요. 또 한편으로 일본으로 쌀이 대량으로 수출이 돼서 쌀값이 크게 오르는 일이 벌어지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걸 남겨놓지도 않고 일본에서 사가는 대로 막 그냥 제한 없이 팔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쌀을 사려고 하면 살 수가 없는 거죠. 시장에 쌀이 부족해지면 쌀값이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게 되겠죠. 이렇게 되니 가난한 우리 백성들은, 조선의 백성들은 쌀을 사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굶어 죽는 사람이 막 나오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 지방관들은 그 지역에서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지역에서 쌀이 빠져나갈 수 없도록 하는 방곡령이라는 명령을 내려요. 방곡령은 막을 방, 곡식곡, 명령 영자를 써서 곡식이 빠져나갈 수 없도록 막는 명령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일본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야, 너네 그 방곡령 내린다는 그런 조항 없었잖아, 조약에. 일본에서 필요하면 쌀 다 가져갈 수 있게 했잖아 라고 하면서 이제 막 딴지를 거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 한번 이제 개정이 돼서 조일 통상 장정이란 걸 맺게 되는데요. 이때는 이제 방곡령을 할 수 없이 내려야 되면 한 달 전에 미리 통보를 해달라 이렇게 하고 약속을 했었어요. 근데 이미 한 달 전에 통보를 했는데 일본에서는 야, 우린 한 달 전에 그거 못 받았어 라고 하면서 이제 발뺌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방곡령도 실패로 돌아가고 말아요. 결국에 조선의 백성들은 계속 식량이 부족하고 물가는 올라가고 이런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두 번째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게 된 배경, 이제 동학의 확산이 일어납니다. 자, 청과 일본의 경제 침탈로 생활이 어려워진 농민들이요. 아, 일본 너무 미워. 청나라 너무 미워. 외세에 대한 반감이 높아지고요. 정부에 대해서도 왜 이런 외국 세력들의 침탈을 못 막아주는 거야? 라고 하면서 불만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힘든 와중에 기댈 곳은 종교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거죠. 힘들 땐 하느님 찾고 부처님 찾고 그런 거죠. 자, 그래서 그 당시에 있었던 그 종교 중에서 가장 이런 농민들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종교는 평등사상과 외세 배척을 주장하는 동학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동학이 농민 사이에 널리 퍼져나가게 됩니다. 동학교도들은요, 옛날에 최제우가 맨 처음에 창시를 하고 했을 때는 최제우가 막 그 정부에서 동학을 금지하고 최제우를 처형시켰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찍소리도 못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는 점점점 이제 몸집이 커지고 신도들이 늘어나니까 여기에 힘을 얻어서 처형당했던 교조 최제우의 이런 억울함을 풀어주고 동학에 대한 탄압을 그만둬 줄 것을, 그러니까 동학을 정식 종교로 인정해 줄 것을 요구하는 교조 신원운동이라는 걸 벌여요. 삼내 지방에서 시작됐던 이제 삼내 집회에서부터 시작해서 서울의 경복궁 앞에까지 가서 운동을 할 정도로 교조 신원운동은 아주 여러 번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러던 중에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교조 신원운동뿐만 아니라 전체 동학농민군들이 들고 일어나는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게 돼요. 자, 동학농민군이 반봉건을 운동을 일으키다 한번 살펴볼게요. 동학농민운동은 크게는 두 단계로 나눠요. 1차 봉기, 2차 봉기 이렇게 나눠지고요. 작게는 4단계로 나눠집니다. 그럼 1차 봉기의 얘기부터 좀 해보도록 할게요.
농민들이 경제도 힘들어지고 외국의 침탈도 세지고 막 하니까 불만이 높아져 가는 가운데 동학농민운동에 불을 당긴 것이 바로 고부농민봉기예요. 고부농민봉기는 전라도 고부 지역의 군수였던 조병갑이라고 하는 이 탐관오리가 그 지역 고부 지역의 농민들 너무 많이 못 살게 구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만석보라고 하는 이런 저수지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멀쩡하던 저수기를 허물고 새로 이제 공사를 하는데요. 공사를 할 때도 농민들을 데려다가 강제로 막 일을 시키고 일을 했던 대가는 제대로 쳐주지도 않아요. 그렇게 일을 시켜놓고서는 너 공사 다 끝난 다음에 저수지에서 물을 빼야 농사를 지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물을 빼서 쓰려면 너네 물세를 내! 막 이렇게 해서 말도 안 되는 세금을 붙여서 농민들을 막 수탈을 합니다. 자, <clears throat> 고부 지역은 전라도 지역에서 뭐가 많이 나요? 쌀이 많이 나죠? 이렇게 보면 산도 없이 그냥 쭉 저 끝까지 전부 다 논이에요. 자, 이렇게 넓은 논이 많은 이 지역에서 백성들의 고를 쏙쏙 빨아먹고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너무 이런 상황이 되니까 농민들이 너무 화가 나서 동학농민군의 중간 보스쯤 <laughs> 됐던 사람인데 이제 전봉준이 동학군이 중심이 된 농민들을 이끌고 고부 관할을 공격을 하게 됩니다. 조병갑 잡아서 혼을 내고 또 억울하게 갇힌 사람들도 풀어주고 농민들에게 빼앗긴 곡식도 나눠주고 막 그랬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동학농민운동이 크게 이렇게 번지게 된, 규모가 굉장히 커지게 된 무장백산봉기가 나오는데요. 무장백산봉기는 이 고부농민봉기를 조사하러 나왔던 정부 관리인 안핵사 이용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조병갑을 혼을 내는 게 아니라 너희가 감히 임금님의 신하를 잡아서 막 때리고 그랬단 말이야. 이것들 안 되겠네라고 하면서 농민들의 얘기는 들어주지 않고 막 이 탐관오리, 이 조병갑 편만 막 들어주는 거예요. 그 동학 농민들을, 동학군들을 막 탄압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분노 폭발한 동학군을 비롯한 이제 농민군들이 나라를 보호하고 백성을 편안케 한다. 이 말은 좀 외워두셔야 돼요. 라는 깃발을 내걸고 이제 무장해서 봉기를 하게 됩니다. 이 8글자로 줄이면 보국, 안민, 재폭, 구민이라고 하고요. 이거 나라를 보호하고, 아이고, 백성을 편안케 한다라는 뜻이고, 이거 외워두셔야 돼요.
자, 이렇게 무장해서 봉기를 시작한 다음에는 황토현, 황룡천, 뭐 크고 작은 그 전투에서 농민군들이 아주 승승장구를 합니다. 자, 이렇게 농민군들이 관군, 정식 군인들을 막 물리치고 전라도에서 제일 큰 전주성까지 점령을 하게 되니까 우리 정부가 굉장히 당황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힘으로 스스로 이걸 어떻게 해결해 볼 생각을 안 하고 또다시 청나라에 지원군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청나라 군대가 아, 오케이, 좋아. 이번에도 우리가 출동해주지 하고 군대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아차, 이렇게 되니까 뭐가 문제냐면 예전에 여러분 기억납니까? 갑신정변 이후에 청나라 군대랑 일본 군대랑 조선에서 동시에 빠지자. 그리고 혹시 어느 한 팀이라도 조선에 다시 군대를 보내게 될 경우에 같이 보내자라고 약속을 한 조약이 있었죠. 바로 텐진 조약입니다. 이 텐진 조약을 구실로 일본도 같이 군대를 파견하게 돼요. 다시 조선 안에는 외국 군대들이 드글드글하게 됩니다. 자, 동학농민군 이걸 보니까 아예 안 되겠다 이러다가는 이제 나라를 고치려고 하다가 나라를 외국에 빼앗기겠다 이제 위기감이 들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 그만하고 정부랑 화해를 하자라고 이제 얘기들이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정부랑 전주성에서 화약을 맺습니다. 전주화약, 정부랑 이 동학농민군의 화해라는 뜻이고요. 전주화약 이후에는 동학농민군들이 자기가 살던 고을로 각각 다 돌아가서 자기들이 바꾸고자 했던 세상으로 개혁을 실시하기 위해서 집강소라는 일종의 농민자치기구를 설치해요. 집강소는 행정이랑 치안을 담당하는 자치기구고요. 여기서 농민들이 폐정개혁안이란 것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들 나름대로 스스로 개혁을 실시해 나갑니다. 정부에서도 동학농민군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국가적인 개혁을 실시하기 위해서 교정청이라고 하는 개혁기구를 또 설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그 동학농민군이 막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그 연락 방법이 있어요. 이제 바로 사발통문이라는 건데요. 굉장히 중요해요. 사발이 뭡니까, 여러분? 큰 사발. 그 우리 컵라면 중에 사발면 있죠, 사발면. 그 사발은 그릇이란 뜻이죠. 자, 그릇을 엎어서 둥그렇게 이름을 쫙 둘러가면서 씁니다. 이렇게 하면 주동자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래서 사인을 하고 여기에 이제 언제 언제 어떻게 만나자, 어떤 목적으로 만나자라고 하는 이제 농민 봉기의 계획을 적어 놓는 거죠. 이렇게 보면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사발통문은 고부농민 봉기 당시의 주요 참가자와 지향하는 바를 밝힌 격문이에요. 내용을 보면 군기창과 화약고를 점령할 것, 군수에게 아첨하고 인민을 침탈하는 탐악한 관리를 징벌할 것, 전주 감영을 함락하고 서울로 바로 갈 것, 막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함으로써 그 고부성을 공격하고 이렇게 조병갑을 죽여서 머리를 매달고 또 민씨 정권을 무너뜨려서 나라를 바로잡자는 목표를 이제 밝힌 겁니다.
자, 이렇게 아까 상기로 인해서 동학농민군이 일단락 됐는 줄 알았는데요. 다시 동학농민군이 일어나야 할 때가 됐어요. 2차 봉기입니다. 2차 봉기가 일어난 이유는요, 바로 일본의 경복궁 점령 때문인데요. 이제는 뭐 동학농민군이랑 전주화약 맺어서 정부에서도 화해를 했고 외국 군대가 우리나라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청나라 군대와 일본 군대 이제 좀 물러나 주세요. 우리나라에 이제 필요 없어요. 라고 했는데 철수를 요구했는데 청나라는 그래 알았어 우리 돌아갈게 라고 이제 어느 정도 수긍을 하는데 일본은 일단 들어왔으니까 못 나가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죠. 조선의 요구를 거부를 해요. 그리고 조선에서 자기 그 일본이 조선한테 너네 이러면 안 되니까 개혁해라. 우리가 개혁하는 거 도와줄게 이러는데 이제 조선에서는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라고 일본 말을 안 들어요. 그랬더니 너희 우리 말 안 듣는단 말이지 라고 하면서 이제 폭력적인 수단을 동원해서 경복궁, 왕이 살고 있는 경복궁을 무단으로 점령해버려요. 그리고 조선 정부의 개혁을 강요를 합니다. 내정을 간섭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방해 요소가 되는 청나라. 이제 청나라는 뭐 동학농민운동도 끝이 났고 조선에서 필요 없다니까 야 우리 일본아 같이 나가자 막 이렇게 하거든요. 일본 뜻대로 잘 안 움직여져요. 그래서 아이 청나라 조선은 먹는데 방해되니까 그냥 우리 한판 뜨자라고 해서 청나라를 기습 공격해서 청일 전쟁을 일으킵니다. 자, 이렇게 본격적으로 일본이 조선을 침략할 의도를 드러내니까 동학농민군이 아, 안 되겠어. 일본을 쫓아내야겠다. 우리 왕을 인질로 잡고 개혁을 막 몰아붙이려고 하는 일본을 쫓아내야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다시 한번 봉기를 일으키게 되고요. 이게 바로 2차 농민 봉기입니다. 자, 동학농민군들이 대대적으로 모여서 서울로 이제 왕을 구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거죠. 그런데 일본 군대가 무기가 너무 말도 못하게 좋아요. 동학농민군은 잘해봐야 옛날식 총이고 또 대나무를 깎아서 만든 죽창 막 이런 걸 쓰고 있는데 일본 군대는 벌써 뭐 아주 멀리 나가는 대포에다가 최신식 총으로 무장을 하고 있으니 안 되겠죠. 앞으로 나가는 족족 총에 맞아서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끈질기게 저항했지만 공주 우금치 전투에서 완전히 여러분들 말로 발렸다고 하죠. <laughs> 완전히 패배한 다음에 동학농민군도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거의 전봉준과 같은 지도자들도 다 체포돼서 처형이 되고요. 성공하지 못하고 동학농민운동이 끝이 났어요. 자, 동학농민운동이 가지는 역사적인 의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동학농민운동은요, 안으로는 나라 안의 조세제도의 개혁, 부패관리 처벌 등을 요구하는 이제 사회개혁을 추구했던 반봉건운동, 옛날에 구태의연한 이런 말도 안 되는 법들을 거부하는 반봉건운동이고요. 밖으로는 일본과 같은 외세의 침략을 막아내려는 반외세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동학농민운동의 의, 반봉건운동, 반외세운동 꼭 기억해 두십시오. 자, 그리고 동학농민운동을 일으키면서 했던 이제 동학농민군의 요구들은요, 아예 묵살이 된 게 아니라 갑오개혁 뒤에 이어지는 이제 갑오개혁의 일부분 반영이 됐고요. 또 일부 살아남은 동학농민군들은 나중에 나라를 지키기 위한 의병운동에 참여를 해서 굉장히 역사적인 의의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이어지는 문제 열심히 풀어보세요. 화이팅!